오늘 아침 혈압 직접 재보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나라 어르신 세 명 중 한 분이 뇌졸중 위험 신호를 놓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은 뇌졸중으로 쓰러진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다는 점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나는 아직 괜찮은데, 머리도 안 아프고 어지럽지도 않고. 그런데 잠깐만요. 바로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뇌졸중은 암이나 치매와 완전히 다릅니다. 진행 단계가 뚜렷해서 중간에서 충분히 멈출 수 있는 병이거든요. 집에서 잰 두 번째 수치가 백삼십에 팔십을 넘기면 경고 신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 신호를 놓치고 계세요. 왜일까요? 병원에서만 혈압을 재고 집에서는 안 재시니까요. 믿기시나요? 단순히 집에서 혈압 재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뇌졸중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일주일 혈압 루틴표와 자가 단계 진단표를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뇌졸중 위험을 미리 알아차리는 비법까지 알려드려요. 요즘 티비 볼 때 소리 키우시나요? 혈압 재본 횟수가 일 년에 몇 번인지 댓글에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영상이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하십니까? 삼십 년간 뇌혈관 질환 환자분들을 돌봐온 신경과 전문의와 함께 오늘은 뇌졸중의 성질을 생활 언어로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저보다 인생 선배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오늘은 어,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어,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만 물어보겠습니다. 혹시 어, 머리가 아파서 혈압이 오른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완전히 거꾸로 알고 계셨습니다. 혈압이 높아서 머리가 아픈 게 아니라 머리가 아파서 혈압이 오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 안 아프다고 안심하시면 안 돼요. 저도 처음엔 몰랐습니다. 의대에서는 복잡한 수치와 약물만 배웠거든요. 하지만 환자분들을 오래 보다 보니 깨달았어요. 뇌졸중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병이 아니라는 걸요. 마치 집이 무너지기 전에 벽에 금이 가고 기둥이 흔들리는 것처럼 분명한 어, 단계가 있더라고요. 어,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혈압 잴 때마다 수치가 다르게 나와서 어떤 게 맞는지 헷갈리신 적, 병원에서는 높게 나왔는데 집에서는 괜찮게 나오거나 그 반대거나, 그래서 결국 대충 넘어가게 되는 거 말이에요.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정확한 혈압을 모르니까 자신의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은 그 혼란을 완전히 정리해 드릴게요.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신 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후반 회사원 김모 씨. 매일 아침 분리수거를 내놓고 출근하는 성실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월요일 아침 분리수거를 다녀오는데 갑자기 오른쪽 발이 질질 끌리기 시작했어요. 어, 처음엔 단순히 잘, 아, 잠을 잘못 잤나 생각했대요. 그런데 점점 심해지더니 아, 말도 어눌해지고 손에 힘도 빠지고 그제야 응급실로 왔는데 뇌경색이었습니다. 뇌혈관이 막힌 거였어요. 김 씨가 저에게 하신 말이 지금도 잊히지 않아요. 선생님, 저는 건강했는데요. 혈압도 정상이었고 당뇨도 없었는데 갑자기 왜 이런 일이? 그래서 자세히 물어봤더니 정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김 씨는 자신을 건강하다고 믿었지만 실제로는 어, 수년간 무증상 고혈압과 이상지질 혈증이 동맥경화로 진행되고 있었어요. 혈압을 잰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어, 건강검진 때 딱 한 번, 그것도 긴장한 상태에서 잰 수치만 믿고 있었던 거예요. 다행히 김 씨는 초기에 발견해서 치료를 잘 받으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집에서 혈압을 재고 기록하면서 건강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계세요. 중요한 건 김 씨가 왜 진작 혈압을 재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한다는 점이에요. 여러분도 김 씨처럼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김 씨보다 더 일찍 시작하면 아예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뇌졸중이 왜 무서운 줄 아세요? 갑자기 생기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에 걸쳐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병이거든요. 마치 댐이 무너지기 전에 작은 균열부터 시작되는 것처럼요. 첫 번째 단계는 무증상 위험 요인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이상지질혈증이 대표적이에요. 이 단계에서는 전혀 증상이 없어요. 머리도 안 아프고 어지럽지도 않고. 그래서 대부분 모르고 지나가죠. 두 번째 단계는 동맥경화 진행입니다. 혈관벽에 기름 찌꺼기가 쌓이기 시작해요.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고 때가 끼는 것처럼요. 이 단계에서도 여전히 증상은 없어요. 혈관이 오십 퍼센트까지 막혀도 몸은 멀쩡하게 느끼거든요. 세 번째 단계가 바로 사건 발생입니다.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가 되어서야 증상이 나타나지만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막힘인 뇌경색과 터짐인 뇌출혈이에요. 뇌경색은 다시 세 가지로 나뉘는데 대혈관 죽상경화형, 소혈관 열공성, 심장성 색전형이 있어요. 어려운 말이지만 간단히 말하면 큰 혈관이 막히는 것, 작은 혈관이 막히는 것, 심장에서 피떡이 날아와서 막히는 것입니다. 특히 위험한 건 지주막 하출혈이에요. 이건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생길 수 있고 치명률이 매우 높아요. 갑작스런 극심한 두통이 특징인데 마치 머리를 망치로 맞은 것 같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뇌세포는 한 번 죽으면 거의 재생되지 않아요. 하지만 주변의 멀쩡한 세포들이 업무를 재분담해서 기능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초기 삼 개월 재활이 특히 중요한 거예요. 절망적으로 들리시나요? 하지만 희망이 있어요. 바로 뇌졸중이 단계가 보이는 병이라는 점입니다. 중간 단계에서 충분히 멈출 수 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집에서 편안할 때 두 번 재고 기록하세요. 이게 전부예요. 병원에서 재는 혈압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하얀 가운만 봐도 긴장해서 혈압이 올라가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어떻게 정확하게 재야 할까요? 먼저 자세가 중요해요. 팔뚝과 심장 높이를 똑같이 맞추세요. 테이블에 팔을 올려놓고 재시면 돼요. 소매는 팔꿈치 위까지 완전히 올리고요. 그리고 이 분 정도 조용히 앉아서 마음을 가라앉힌 다음 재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한 번 재고 끝내지 마세요. 첫 번째 재고 일 분 기다렸다가 두 번째 재세요. 그리고 두 번째 수치를 기록하시면 돼요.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보통 높게 나오거든요. 두 번째가 더 정확해요. 이제 수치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백이십에 팔십 이하면 안심 구간입니다. 정상에 가까워요. 백이십 초과해서 백삼십 미만이면 생활 조정이 필요한 구간이에요. 짠 음식 줄이고 운동 좀 더 하시면 돼요. 백삼십 이상이 나오면 경고 신호예요. 이때부터는 혈압 재는 빈도를 높이셔야 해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재시고 생활 개선을 즉시 실행하세요. 그리고 꼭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고요. 혈압계는 어떤 걸 사야 할까요? 팔뚝형 전자동 혈압계면 충분해요. 너무 비싼 거 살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정확하게 재는 방법이지 기계가 아니거든요. 손목형은 정확도가 떨어지니까 피하시고요. 그런데 잠깐, 혹시 이런 생각 하고 계신가요? 매일 혈압 재는 게 스트레스가 될 것 같다고요? 그 반대예요. 수치를 알고 있으면 오히려 안심이 돼요. 모르고 있을 때가 더 불안한 거거든요.
어, 재미있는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혈압은 하루 종일 계속 변해요. 아침에 높았다가 점심 후에 낮아졌다가 저녁에 또 올라갔다가. 이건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높게 나왔다고 놀라지 마시고 며칠 동안 꾸준히 재보세요. 기존 상식을 하나 뒤집어 드릴게요. 혈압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죠? 틀렸어요. 생활 습관을 제대로 바꾸시면 약을 줄이거나 아예 끊을 수도 있어요. 물론 의사와 상의해서 하셔야겠지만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주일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아침 식사 전과 저녁 휴식 후에 각각 두 번씩 재고 두 번째 수치를 기록하는 거예요. 하루에 총 두 번 기록하시면 됩니다. 과도하게 재지는 마세요. 스트레스만 쌓여요. 즐겁게 지속하는 게 중요해요. 혈압 수첩 하나 사서 날짜별로 적어두시거나 휴대폰 메모장에 기록하셔도 좋고요. 생활 조정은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짠맛 줄이기. 국물 드실 때 두 숟가락만 드세요. 김치도 살짝 물에 헹궈서 드시고요. 둘째, 밥상에 색깔 채우기. 녹황색 채소를 몇 끼 두 줌씩 드세요. 시금치, 당근, 브로콜리 같은 거요. 셋째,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걸으세요. 한 번에 다 걷기 힘드시면 십 분씩 세 번으로 쪼개셔도 돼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넷째, 음주 약속 줄이기. 일주일에 이틀은 완전 금주일로 정하세요. 다섯째, 수면입니다. 규칙적으로 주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만 지켜도 혈압이 많이 안정돼요. 이제 자가 단계 진단표를 알려드릴게요. 영 단계는 정상이에요. 혈압 백이십에 팔십 이하이고 당뇨, 고지혈증 없으면 여기 해당돼요. 할 일은 현상 유지하시면 됩니다. 일 단계는 위험 요인을 보유한 상태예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중 하나라도 있으면 여기에요. 생활습관 개선과 정기검진이 필요해요. 이 단계에서 잘 관리하시면 다음 단계로 안 넘어가요. 이 단계는 동맥경화가 의심되는 상태예요. 경동맥 초음파에서 혈관벽이 두꺼워져 있거나 좁아진 곳이 있으면 여기 해당돼요. 적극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에요. 삼 단계는 실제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경험한 상태예요. 이미 사건이 일어났지만 재발 방지를 위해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요. 가족 중에 혈압 걱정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 영상 함께 보시라고 이름 태그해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건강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니까요. 혈압 기록할 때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수치만 적지 마시고 그날 컨디션도 함께 적어보세요. 잠을 못 잤다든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든지 그러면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무서운 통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주막 하출혈은 치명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젊은 나이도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사십 대에도 충분히 먹기 생길 수 있거든요. 특히 흡연하시는 분들은 더 위험해요. 응급신호는 꼭 기억해 두세요. 갑작스런 한쪽 마비, 말이 어눌해지는 것, 시야에 이상이 생기는 것, 극심한 번개 두통, 이런 증상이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시간이 생명이거든요. 증상을 기다리지 마세요. 수치로 먼저 보는 게 원칙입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집에서 혈압재는 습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실제로 혈압을 잘 관리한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을 비교해보면 뇌졸중 발생률이 무려 다섯 배 차이가 나요. 고혈압을 제대로 치료하면 뇌졸중 위험을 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어요. 더 놀라운 건 당뇨병이 있으면서 혈압까지 높은 경우예요. 뇌졸중 위험이 정상인보다 십 배 이상 높아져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두 가지만 잘 관리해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혹시 지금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뇌출혈로 쓰러진 분들도 어제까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증상이 없다고 안전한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오늘부터 혈압계와 친구가 되시면 당신의 뇌는 십 년 젊어집니다. 어렵지 않아요. 하루 두 번, 두 번째 수치 기록하기. 이것만 하셔도 뇌졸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김 씨 이야기를 마저 해드릴게요. 다행히 김 씨는 삼 개월 동안 꾸준히 혈압을 기록하면서 생활을 바꾸셨어요. 짠 음식도 줄이고 매일 걷기도 하고 지금은 완전히 회복해서 업무에 복귀하셨어요. 김 씨가 저에게 하신 말이 기억나네요. 선생님, 혈압 재는 게 이렇게 쉬운 줄 몰랐어요. 진작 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요. 여러분은 김 씨보다 더 일찍 시작하시는 거잖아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혈압 관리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어요. 하지만 습관이 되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양치질하듯이 자연스럽게 할 수 있거든요.
오늘 밤 혈압 두 번 측정을 댓글에 약속해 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오늘 밤 식사 후 두 번 잽니다. 이렇게요. 약속을 글로 쓰는 순간 실천할 확률이 열 배 높아져요. 그 약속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어요. 영상을 끄고 일어나서 혈압계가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해 보세요. 없으시면 내일 당장 사러 가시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혈압 두 번 재고 두 번째 수치 기록하기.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뇌혈관을 살리는 첫 걸음입니다. 부모님 혈압 기록표가 필요하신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건강해야 자식들도 손주들도 안심할 수 있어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혈압계 하나로 뇌졸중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아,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들으시고 혈압계를 생활 속에서 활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관련 정보를 함께 남겨두었으니 편하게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